형사사건 피의자로 입건되어 수사를 받던 중이거나 경찰 수사관들에게 체포되어 하루 이틀 경찰서 유치장에 수감되어 있던 중 구속영장 실질심사가 잡혔다는 통보를 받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수사기관에서는 본인을 풀어주고 귀가시켜 준다면 증거인멸이나 도주 우려가 있다고 판단했거나 공범들도 있는 사건이기에 수사 상황이 퍼질 수 있다고 평가한 것이고, 따라서 당사자를 정식으로 구치소에 수감시켜 둔 후 구속수사를 하려고 영장 청구를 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피의자 입장에서는 현 시점까지는 불구속 상태로 조사받던 상황이었다고 해도 구속영장 실질심사에서 영장기각을 받아내지 못하면 실제로 구치소에 수감될 수 있는 갈림길에 서게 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장실질심사, 흔히 말하는 영장재판은 단순한 절차가 아닙니다. 이 심사를 통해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즉시 신병이 확보되어 구속수사가 진행되고, 반대로 기각되면 다시 불구속 상태에서 조사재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인신의 자유가 유지되느냐 아니면 구속 상태로 수사와 재판을 받게 되느냐가 결정되는 매우 중대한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장실질심사 뜻과 절차는 어떻게 될까요? 당연한 원칙이지만 수사기관에서 피의자를 구속 상태에서 수사해야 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하더라도 곧바로 대상자를 구치소에 수감시킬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법원이 발부한 구속영장이 있어야만 구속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실무상 절차를 보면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하면 검사가 이를 검토한 뒤 법원에 구속영장을 청구합니다. 이후 법원에서는 영장 전담 판사가 영장실질심사라는 재판을 열어 검사가 청구한 구속영장을 발부할지 여부를 직접 심리하게 됩니다. 현행범 체포나 긴급 체포된 사건의 경우에는 체포 후 사십팔 시간 이내에 영장 청구 여부가 결정되어야 하기에 통상적으로는 체포 이틀 뒤 바로 영장실질심사가 열리게 됩니다. 이때 피의자는 경찰서 유치장에 수감된 상태에서 수사관 인솔 하에 법원으로 출정하게 되며 영장 재판을 받은 뒤에도 결과가 나올 때까지 몇 시간 이상 유치장에서 대기하게 됩니다. 반면 불구속 상태로 수사를 받아오던 피의자에 대해 검사가 구속 필요성이 있다고 판단하여 영장을 청구하는 경우에는 며칠에서 길게는 일주일 정도 후 영장심사 기일이 잡히게 됩니다. 이 경우 피의자는 정해진 날짜와 시간에 법원에 직접 출석하게 되며 심사가 끝날 때까지 경찰서 유치장이나 구치소에서 결과를 기다리게 됩니다. 영장실질심사 절차가 잡혔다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구속심사 일정이 잡혔다는 것은 수사기관이 해당 피의자에 대해 불구속 수사로는 부족하다고 판단했다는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검찰은 법원에 다음과 같은 사유를 들어 구속 필요성을 주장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표적으로는 증거를 없애거나 관련자와 입을 맞출 가능성이 있다는 점, 도주할 우려가 있다는 점, 그리고 범죄 내용이 중대하고 사회적 파장이 크다는 점 등이 구속 사유로 제시됩니다. 아마도 수사기관은 이미 상당한 수준의 증거 확보를 했기에 혐의 소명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는 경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영장실질심사를 앞둔 피의자 입장에서는 재판 당일 단순히 잘못이 없다, 억울하다라고 반복하며 부인해서는 구속방어가 어렵습니다. 법원이 납득할 수 있도록 구체적으로 구속사유가 없다는 점을 설명하고 혐의가 인정될 수 없는 이유를 제시하면서 설령 일부 죄가 성립한다 해도 불구속 상태에서도 충분히 수사 재판이 가능하다는 점을 설득하셔야 합니다. 영장실질심사에서 영장 기각을 위해 반드시 준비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영장실질심사는 짧은 시간 안에 진행되지만 그 결과는 소위 모 아니면 도로 갈리게 됩니다. 따라서 대응 역시 체계적으로 준비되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관점은 구속 필요성이 없다는 점을 명확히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미 압수수색이 끝났거나 휴대전화, 계좌 관련 자료가 모두 확보된 상태라면 추가로 인멸할 증거가 없다는 점을 강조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사에 성실히 응해왔고 조사 출석 요구에도 성실히 응했다는 점은 증거인멸 우려가 없다는 중요한 사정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도주 우려가 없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주거지가 분명하고 가족과 함께 거주하고 있으며 직장이나 생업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면 도망갈 이유가 없다는 점을 설득해야 합니다. 설령 중형이 예상되는 사건이라고 하더라도 생활 기반이 확실하다면 불구속 상태로도 충분히 재판에 임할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는 구속영장 청구서 자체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실무에서는 영장 청구 과정에서 혐의 사실이 다소 과장되거나 실제 사실관계와 다르게 정리되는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을 정확히 분석해 영장재판부 판사님이 보기에도 구속까지 할 사안은 아니다 라고 심증을 형성할 수 있도록 논리적인 대처를 하셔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는 말로만 주장하기보다는 객관적인 자료나 증빙을 함께 제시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체포되어 구속위기 상황에 처한 초반에 사선 변호인 선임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영장실질심사에서 변호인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국선 변호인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실무상 국선 변호인이 참여하는 영장 재판의 경우에는 심사 직전 짧은 시간만 만나 간단한 설명만 듣고 바로 재판에 들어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사실상 사건 전반을 파악하고 체계적인 대응을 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반면 사선 변호인을 미리 선임한 경우에는 체포 직후 몇 차례 이상 피의자에 대한 유치장 접견을 하여 사전 미팅이나 교신을 할 수 있고 영장 청구서를 사전에 검토할 수 있는 데다가 이후 준비한 변호인 의견서와 소명 자료를 영장 심사 당일 바로 제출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또한 심사 당일에도 영장 전담 판사님 질문에 맞춰 논리적으로 대응하며 피의자가 직접 말하기 어려운 부분을 대신 정리해 설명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영장실질심사 기각 여부는 이런 준비의 차이에서 갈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속영장 실질심사 영장 기각을 위해서는 빠른 대응이 핵심인 부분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구속수사를 받느냐 아니면 풀려나서 불구속 상태에서 사건 대응을 할 수 있느냐는 당연하겠지만 피의자 입장에서 사회생활 계속은 물론이고 방어권 유지 등에 있어 막대한 차이를 만들게 됩니다. 영장 재판 하나로 향후 수사 환경과 재판 전략, 심리적 부담까지 크게 달라지게 되는 것인데요. 따라서 영장 심사 일정이 잡혔다면 어쩔 수 없다라고 체념하기보다는 지금이라도 최대한의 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속 여부는 이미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얼마나 설득력 있게 대응하느냐에 따라 충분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영장실질심사를 앞두고 있다면 법무법인 은우 형사전문변호사와 상담하시거나 유치장 접견부터 요청하시기 바랍니다.